자, 안녕하세요. 천안악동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이죠. 어저께는 하루 쉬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빨리 급한데, 일단은 지금 아홉 시 십오 분이에요. 일단 처음에 군산 가는 거 그냥 육만 원짜리 그냥 잡아버렸습니다. 아, 아니, 군산이 아니고 저기 익산 가는 거 단가 빠지는데 그냥 빨리 출발하려고 잡았고, 근데 그거 잡고 나서 바로 일 분 있다가 저기 청당동 가는 거 카카오 만 구천이백 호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먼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빠 죽겠네 이제. 와, 따 지금 밖에 존나 춥네. 와, 미쳤네. 와, 씨, 왜 이렇게 추워. 와, 미쳤네. 와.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반이고요. 와, 날씨 존나 춥네. 진짜 미쳤네요 이거. 자, 모든 어플 다 키고 있었는데요. 저기 신방동에서 신당동 가는 거 카카오로 있었어요. 계속 떠 있었는데 그냥 안 잡고 있었더니 가격이 갑자기 확 올라가네요. 그래서 그냥 잡아버렸습니다. 그냥 어, 이거까지 하고 그리고 익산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익산 가는 거 이거 단가 다 빠졌죠. 그래서 어차피 그거 다 기다려줍니다. 기다려주기 때문에 신당동 가는 거 이만 오천육백 포입니다. 단가 개좋죠. 어. 이거 갔다가 그리고 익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어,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 아, 시간이 좀 늦어졌죠. 출발이 좀 늦어졌습니다. <laughs> 아, 씨. 근데 밖에 존나게 춥습니다. 존나게 추워. 와, 이거 오늘 저녁에 일 어떻게 하죠 이거. 와, 나 미쳐버리겠네. 어저께도 솔직히 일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밖에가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서 못, 어저께 못했어요. 근데 오늘도 너무 춥네. 와, 엄마. 아, 저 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여러분? <laughs> 머리를 좀 잘랐습니다. 미용실 가서 좀 잘랐는데, 어, 와, 근데 요새 머리 이만 칠천 원 달래요.
약 일 킬로미터 앞 단속 단계 과속 구간입니다.
이만 칠천 원 리차드. 와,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솔직히? 어, 커트 하나 이만 칠천 원. 어, 나, 나 미쳐버리겠네.
아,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요. 이거 단가 다 빠지죠. 만 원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지금 천천히 갔습니다. 그냥 아예 그냥 어, 카카오 있으면 그냥 타버리고 그냥. 저기 익산에 속초 가는 거가 떠 있어요. 십오만 원짜리 지금 안 빠집니다. 이거 이거 그래갖고 제가 지금 잡았다가 아, 좀, 좀 부탁을 했죠. 그래서 어, 열두 시까지 가겠다 그랬더니 어, 손님분이 그 처음에 상황실에서 된다고 해가지고 아싸 오늘, 오늘 완전 일부 대성공이다 했더니 손님분이 안 된다고 하시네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천안 제이씨에서 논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laughs> 그 뭐 세 시까지 말소시킨다고, 그래서 뭐 세 시까지 속초에 도착을 해야 된다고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갖고 한 열한 시 반까지 만약에 이거 안 잡히면 이거 잡겠습니다. 이거 잡고 속초 가가지고 속초에서 하나 더 태우고, 그러면 오늘 일부 완벽한데, 아, 이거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마 빠지겠죠.
약 일 킬로미터 앞 갓길 단속 구간입니다.
일단은 조금 예의주시하면서 빨리 가보겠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따가 익산 가서 킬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아, 일이 다 꼬여버렸습니다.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니 빨리 와달라고 <laughs> 해가지고 졸라 밟고 왔는데, 아, 오다가 중복이 됐난 것 같습니다. 중복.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잠시만요. 아니 콜도 없는 거를 빨리 와달라고 날, <laughs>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완전 다 꼬였습니다 지금. 아, 이거 또, 또 속초에 있는 것도 또 빼야 되는데 그것도 사정사정해서 다섯 시로 미뤘는데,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아, 완전 꼬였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머리 아프네. 머리 아파. <laughs> 아, 집에 가고 싶네 진짜. 아, 돌아버리겠다. 아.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또 창원 가는 것도 있었어요. 창원 가는 거 있었는데 원래는 그거 가는 게 맞습니다. 창원 구만 원이었는데 십만 원으로 올려가지고 창원 갔다가 그리고 창원에서 세종 가는 거, 그게 더 안전빵입니다. 어, 속초, 속초는 좀 무리수였는데 그래도 잘 잡았죠. 잘 잡았는데 뭐해? 어? 중복콜인데 속초도 못 가는데 지금 진짜 돌아. 아, 일단 좀 해결 좀 하고 나타날게요. 아.
천안악동,
자, <laughs> 악동입니다. 여기는 익산 오토월드고요. 아, 이거 지금 막 뭐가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완전 상황이 이상해졌어요. 지금 콜 부르신 분이 외국인이고 또 외국인이 <clears throat> 그 출발지 명함을 줬는데 또 출발지에서는 그 콜에 대해서 또 모르고 있고, 그, 그래가지고 또 외국인한테 또 전화를 해보니까 또 다른 기사님이 또 뭐 시영, 시영을 출발을 했는데 그게 출발한 지가 또 한 십 분밖에 안 됐나 봐요. 어, 그래서 그거를 또 다시 돌려가지고 그걸 또 제가 또 가지고 또 속초를 또 가야 된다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아, 진짜 오늘 존나게 꼬이네 진짜. 아, 씨. 아, 오늘 잘못하면 이거 완전 개 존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머릿속으로 다 짜다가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 미쳐버리겠어. 아, 아, 가끔씩 탁송하다 보면 이렇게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아, 머리 아픕니다. 머리 아파 이거. 아, 그것도 속초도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laughs> 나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나 진짜 돌아버리네. 오늘 금요일이라서 차도 막힐 건데. 아, 힘듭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힘듭니다. 아, 미쳐버리겠어요. 일단 해결 좀 해볼게요.
천안악동.
자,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고요. 차 잘 갖다주고 요 차 또 잘 인수했습니다. 어, 출발이 늦어졌죠. 그래서 이만 원 더 받았습니다. 그래서 십칠만 원에 왔네요. 십칠만 원에. 근데 문제는 이미 다 늦어졌어요. 어, 늦어졌기 때문에 오늘 망했습니다. <laughs> 차라리 이럴 줄 알았으면 아, 그냥 여기 속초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속초에서 천안 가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아쉽습니다. 차라리 이걸 잡아버려 가지고 이 팽성 가는 차량을. 자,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 <clears throat> 속초 해수욕장이에요. 그냥 가기가 좀 그렇죠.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뭐 좀 보여드려야죠. 그래서 여기 속초 해변가 왔습니다. 자, 이렇게 탁송을 하면 뭐 돈도 벌고, 어, 추워. <laughs> 돈도 벌고 힐링도 하고 바다도 보고 일석이조죠. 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앞에 속초 바닷가가 쫙 펼쳐져 있죠. 사람분들 엄청 많으시네요. 아, 이분들은 놀러 오셨지만 저는 일을 하러 왔습니다. <laughs> 마, 부럽습니다. 부러워.
요 앞에 관람차도 있고, 관람차 이쁘네요. 아따, 씨, 괜히 콜 잡았네. 아, 그냥 여기서 소주나 한잔 깔걸. 아, 괜히 콜 잡았습니다. 아, 근데 이미 다 늦어져 가지고 어, 거의 뭐 팽성 도착하면 거의 아홉 시 반, 열 시죠. 어. 근데 일부 매출이 무리를 했지만 그래도 매출이 잘 나왔을 겁니다. 저도 지금 정확하게 계산이 안 되는데 아까 전에 카카오 두 개도 탔죠. 어따 추워. 오. 아, 이쁩니다. 이뻐. 자, 이쯤 하고요. 저는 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팽성 가서 다시 킬게요.
천안악동.
아따, 명곡 나옵니다. 명곡. 자, 노래나 들으면서 가시죠. 할게. 마음을 변명이라도 믿고 싶을 때 눈 비비는 척 눈물 닦아내고 다음 약속 도착을 이유 만들지. 한 시간 지내쳐도 널 보기 위해 난 사니까 수없이 거듭난데도 기다릴게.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 저버리지 마. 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 세상이 다른데 왜 너만 몰라. 왜 널 지킬 남자를 몰라.
자, 팽성 가서 킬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 많이 늦어졌죠? 열 시 반에 여기 둔포 도착했습니다. 둔포랑 저기 팽성하고 오 킬로미터였어요. 그래서 그냥 둔포로 왔는데 한 이십 분 죽다가 오늘 콜이 별로 없는 것 같네. 둔포는 원래 없죠. 지금 늦게 오면 안 됩니다. 일단은 저기 불당동 쌍용동 동일하이빌 가는 거 삼만 사백 포 잡았습니다. 이거 이동하겠습니다.
천안악동,
자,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 분이고요. 어, 여기 불당동에 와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콜을 봤어요. 어. 근데 삥은 조금 뜨는데 큰 콜이 안 뜨네요. 그래갖고 계속 기다리다가 저 잡았습니다. 뭘 잡았을까요? 자, 비전동 경유했다가 공도읍 가는 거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오만 육천 포. 어, 요거 가보겠습니다. 자, 공도 가서 킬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열두 시 사십오 분이네요. 오늘 생각보다 콜이 없네요. 콜 터질 줄 알았는데. 내가 밀리는 건가? <laughs> 아니, 근데 로지랑 콜마노도 없습니다. 보니까 오늘 날이 추워가지고 콜이 많이 없나 봅니다. 자, 여기는 공도 행정복지센터 공도 시내 쪽이고, 생각해보니까 오늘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습니다. 저. <laughs> 아니, 빨리빨리 다닌다고 막, 아, 아, 그래가지고 밥을 한 끼도 안 먹었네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편의점에서 뭐라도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먹으면서 콜을 좀 봐야 되겠네요. 짠, 뭘 먹을까요? 어, 뭘 먹어야 되나. 삼각김밥 먹을까요? 아. 자, 이거 먹겠습니다. 핫바 득템, 뭐 이거 먹어야죠. 어. 득템 해야죠. 어. 아, 먹겠습니다. 어. 치즈, 어. 치즈 먹겠습니다. 치즈. 아, 악동입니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첫 끼입니다, 이거. 음.
오늘 생각보다 콜이 없네요. 없어. 나만 없나? <laughs> 다른 분들은 다 잘 타고 다니나? 어. 아, 오늘 일부가 너무 늦게 끝났어요. 맞죠? 아, 맛있네요. 오늘 첫 끼 맛있네요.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이거, <clears throat> 이거랑 핫식스랑. <clears throat> 자, 맛있게 먹고 콜 잡고 나타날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고요. 콜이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잡았습니다. 그냥 송탄 가는 건데 이만 오천 원 로지로 잡았습니다.
잠시 후 아홉 시 방향 왼쪽 길이.
<clears throat> 송탄 가서 켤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오십 분. 자, 여기 잘 도착했습니다. 아주머니 <laughs> 술 많이 취셨네요. 취하셔가지고 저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 하셨습니다. <laughs> 뭐야, 아주머니 삼만 원 주셨습니다. 계좌이체로. 어, 그러면 잘 왔고요. 어, 여기 송탄 오니까 그래도 콜이 좀 있네요. 아직까지는 살아있네. 금방 풍세 한양수자인 가는 거 오만 얼마짜리 놓쳤습니다. 아, 딴짓 하냐고 놓쳤고. 근데 여기서 천안 들어가면 뭐 거의 끝나죠. 어, 끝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콜 잡겠습니다. 위로 올라가는 콜이 잡혔으면 좋겠네요. 자, 콜 잡고 나타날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콜을 잡았습니다. 오늘의 대박콜 잡았습니다. 자, 평택 저기 지산동에다 잡았고요. 저 고덕이죠. 대전 서구 도안, 도안동 가는 거 십만 칠천 포. 자, 요거 가보겠습니다. 됐다! <laughs> 자, 대전 가서 다시 켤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laughs> 아, 졸려요. 아, 오는데 피곤하네요, 이제. 아, 오늘 탄 동선이 뭐 쉬운 동선은 아니죠. 어, 운전도 많이 했고요. 음. 아, 오는데 좀 졸렸습니다. 졸리는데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그리고 손님분이 밥 사 먹으라고 삼만 원 더 주셨습니다. 아, 그래서 십육만, 그러면 십, 십육만 육천 원에 온 거네요. 어, 엄청 잘 왔죠. 아, 이제 마지막 승부수를 띄우러 가야죠. 과연 어디로 갈까요? 여기 도안동에서는 유성온천역이 가까워요. 아, 그래서 둔산 갈까 아니면 유성온천 갈까 하다가 마지막 승부수 천안악동 띄우러 갑니다. 어디냐? 유성온천! 유성온천 가다 다시 키겠습니다.
천안악동,
자, 악동입니다. 여기는 유성온천역. 핫식스 하나 먹어야죠. 핫식스. 아, 피곤하네요. 아, 여러분 벌써 다 들어가셨어요? 저보다 먼저 퇴근하신 분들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할 때 끝까지 해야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할 때 끝까지 하고 쉴 때 쉬고, 그게 맞습니다. 오늘 천안악동 끝까지 간다. 어디든 끝까지 간다. 이거 보여드립니다. 악으로 깡으로 보여드립니다. 콜 잡고 나타날게요.
천안악동,
짠, 천안악동입니다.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뭘 잡았냐면 상대동에서 동대전로 이육일, 어, 보니까 저기 대전역 근처더라고요. 어, 그래서 잡았습니다. 왜냐, 기차를 타고 가야 되니까. <laughs> 만 칠천팔백 보 요까지 해보겠습니다. 요까지 하고, 아니다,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laughs> 계속 갑니다. <laughs> 자, 빨리 가볼게요.
천안악동,
자, 학동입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 이거 일부러 탔습니다. 일부러 타가지고 지금 원래 유성온천역에서 대전역까지 한 십 킬로미터 나오죠. 근데 이거 타가지고 지금 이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네요. 자, 대전역 이, 이동해가지고, 어, 자, 기차 타고 케이티엑스 탈지 아니면 기차 탈지 생각 좀 해보고, 어, 케이티엑스는 여섯 시 오십오 분, 그리고 가는데 이십오 분 걸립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저, 제 집이 저기 스타나이트 쪽이에요. 그래서 음, 또 거기까지 라이딩을 해야 되잖아요. 추워 죽겠는데. 그 다음에 뭐야, 그냥 일반 기차는 한 1시간 걸리죠. 한 시간 걸리는데 천안역이니까 집, 집이랑 좀 가깝고, 어, 케이티엑스 타겠습니다. 그냥 빨리 가는 게 낫겠다. 자, 기차 가서 다시 볼게요.
천안악동.
짠, 여기는 대전역이고요. 이제 기차 타러 가보겠습니다. 여섯 시 오십오 분 차. 하, 삼 번, 삼 번 톨게이트, 삼 번 게이트, 십이 호 D석. 우등 타려고 하다가 말았습니다. 열심히 일했는데 우등 타는 게 맞는데, 아, 나약하네요. 나약해. 나약합니다. 네, 기차가 왔습니다. 오늘 케이티엑스로 마무리를 짓네요. 아, 아쉽습니다. 대전에서 하나 뭐 큰 거 하나 또 얻어 걸렸어야 됐는데 아쉽네요.
열차는 다섯 시 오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백십육 열차입니다.
짠, 악동입니다. 아, 기차를 탔습니다. 케이티엑스 탔고요. 오늘은 마감 영상을 케이티엑스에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어, 열심히 잘 탔죠. 어, 열심히 탔습니다. 오늘. 어, 어, 오늘 조금 속초 간 게 조금 무리수였는데, 어, 원래는, 어, 창원 가는 거 구만 원짜리 잡고, 어, 그리고, 어, 창원에서 충, 충남권, 어, 충북권, 충청도권을 맞추는 게 맞았었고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대리를 빨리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했었으면 아마 조금 더 좋은 매출이 나왔을까요? 어, 모르겠네. 어, 정확하게. 음, 오늘 매출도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매출도 잘 나왔고, 근데 단지 시간이 길어진 것 뿐이지, 어, 매출은 잘 나왔다. 어, 일단 그렇고요. 어, 오늘, 어, 정말 추웠죠. 어, 추웠고, 그랬는데 어, 제가 어저께 일을 안 했잖아요. 어, 어저께 일을 안 한 대신 오늘, 어, 확실하게 일을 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어서 섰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어, 마음 뜻한 대로 열심히 탔고요. 어, 그리고, 어, 수익도, 어, 꽤 많이 냈습니다. 어. 자, 오늘, 어, 어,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요. 기, 기사 여러분들. 음, 또 밝은 모습으로, 어, 내일은 저녁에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천안악동.
천안악동 십이월 이십육일 현재 월 매출 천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과연 십이월 달까지 천이백만 원을 달성할 것인가? 지켜봐 주세요. <laughs>